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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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 전에 심은 상추들입니다. 음, 상추도 있고 치커리, 음, 들깻잎, 케일, 이것은 양배추, 음, 비트도 심어놓고요. 딸기도 심었는데 딸기가 나면은 이렇게 떨어지거나 아니면 새들이 다 와서 다 따먹네요. 자, 이것도 양배추. 자, 음, 여기는 가지. 어, 이건 피망, 피망. 그 다음에 이거는 콜라비. 그 다음에 대파, 대파 심었고요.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봄배추, 배추. 그 다음에 중식에서 많이 사용하는 청경채. 어, 그 다음에 이것들은 이제 토마토, 방울토마토랑 대추토마토. 어, 이건 또 바질 좀 심어봤습니다. 바질. 어, 그리고 한 달 전에 심었던 어, 감자인데요. 싹이 꽤 많이 올라왔네요. 음, 이거 중간중간에 보이는 이거는 더덕. <laughs> 어, 더덕이 어떻게 있어가지고, 네, 이거. 자, 감자들이 싹이 많이 올라왔네요. 네. 이거는 이제 오이를 심었는데 오이가 시들시들합니다. 네, 잘 살지 모르겠네요. 자, 감자. 감자 심었고, 여기도 더덕이 한두 개 또 올라와 있고. 자, 이거는 옥수수. 옥수수. 음, 옥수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어, 어, 여기는 이제 더덕을 좀 심어놨는데, 예, 더덕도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어, 정말 잘 자라고 있어요. 더덕 엄청 잘 올라왔네요. 어, 더덕도 많이 심어놨고, 음, 뭐 이거는 이제 참두릅 가지를 잘라서 심은 건데 이렇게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저희 장모님이 심은 건데, 어, 이거 안 나 있고, 이거는 또 나 있고. 어, 지금 풀이 엄청 많네요. 네, 여기가 원래는 저희 장인어른 생가인데 한 몇 년 전부터 사셨던 곳인데, 어, 장인어른이 좀 약간 이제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음, 관리를 안 하다가, 네, 제가 이제 한 작년부터 네, 조금씩 정리 좀 해보고 하려고, 네, 지금 이렇게 들어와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직도 정리도 안 돼가지고 많은데 차근차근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은 이제 텃밭 물 좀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풀이 많은 것들, 예초기가 많은 있으면 좋은데 예초기가 없어가지고 낫으로 조금 한번 해보려고. 이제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 다음에 한 이 주 전에 했던 잣나무 전지 전정, 어, 가지치기를 좀 했어요. 어, 제가 뭐 배운 건 없는데 요즘 뭐 유튜브 보고 음, 했는데 어떻게 잘 열릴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여기 새벽 한 일곱 시? 아니 아침 일곱 시 정도 되는데, 일단 좋은 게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 들리시죠? 네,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기도 너무 좋고. 음, 그래서 제가 출근 전에 아침에 와서 조금씩 하고 출근하는데 좀 피곤하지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상쾌하고. 음. 예전에는 아침잠이 참 많아가지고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나이가 이제 한 오십, 사십 대 후반 되다 보니까 <laughs> 아침, 아침 어, 일찍 일어나는 것 같아요. 어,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아침 일찍 뭐 좀 하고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제초를, 낫으로 제초를 한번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뭐, 음, 아, 아까 감나무 있고, 어, 이거는 앵두나무예요. 앵두나무. 앵두나무. 앵두가 열렸네. 열려있죠. 어, 그래도 제가 좀 가지치기 좀 많이 했습니다. 너무 많이 나가지고, 어, 많이 열리긴 한데 또 떨어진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가지치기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작은 도랑이 있는데 이 도랑에 이 미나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어, 미나리가 이렇게 도랑이 조금씩 있는데, 어, 미나리 따가지고 고기 어? 싸서 먹으면 맛있고. 이거는 그냥 머위. 예, 머위 어렸을 때는 나물로 먹는데 이거를 이제 대가 익으면은 따가지고 들깨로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저희 어머니가 잘하시는데 어, 벌써부터 생각이 나네요. 네. 자, 제초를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칼이랑 옥 대신 낫으로 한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풀이 엄청 많죠. 엄청 많죠. 어, 엄청 많으니까 이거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난감합니다. 일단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 앞에 있는 건 돈나물도 있네. 돈나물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음, 음. 자. 자, 안녕하십니까. 요리조리 처리의 셰프 철입니다. 제가 오늘은 음, 칼과 웍 대신 이렇게 낫을 가지고 와서 어, 낫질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제초, 제초를 한번 해보려고요. 어, 예초기가 있으면 쉬운데 제가 이제 이 낫으로 손으로, 어, 제가 또 웍을 잘 돌리니까 낫도 잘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쪽을.
음. 아, 아, 많다 많다. 자, 차곡차곡 한꺼번에 많이 하면 힘드니까 차곡차곡. 근데 이게 조금 했다고 힘들어요. 아, 위에서부터 차곡차곡 끌고 오면서. 아, 자, 조금씩 조금씩. 힘들어. 아. 어? 쪼그라드는 게 제일 힘들어. 그래도 얼추 꽤 많이 했네. 풀과의 전쟁.
제초기를 제초기를 하나 사야 돼. 음, 아, 아, 그래도 꽤 많이 잘랐어요. 꽤 많이 잘랐죠. 아, 저 위에도 가야 되는데. 일단 위에 말고, 아, 여기도 많이 있네. 아, 진짜 어, 하루 왼종일 해야 될 것 같네.
음. 이거 오늘 다 하려면은 며칠 걸릴 것 같아요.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요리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